참가자 여러분 잘 왔다.
맛있다.
3분 시작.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장 만나 만나 두 번이요?
만나 만나.
<laughs> 언제 하나 추가됐어요.
예.
아, 네.
오늘 스페셜한 날이니까.
네, 현학 씨 요즘 장안의 화제가 뭔가요? 전 세계 장안이요. 전 세계 모든 집에서.
이거는 모른 척 할 수가 너무 없다.
네네네, 뭔가요?
예. 오징어 게임.
아, 오징어 게임이요?
예.
아, 현학 씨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저는 사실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아, 그럼 오늘 못 놀겠다. 제가 오늘 현학 씨랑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좀 게임들 좀 하려고 해봤는데 이거 안 했는데 저하고 승부할 수 있겠어요?
저는 오늘 처음 하는 무엇이든 신홍윤을 이길 수 있다라는 그 자신감만큼은 제가 있습니다.
근데 저도 형 말에 동의해요. 제가 뭐 이긴 게 없어서 <laughs> 당장만 하면서 오늘 여러분 뽑기 있잖아요. 달고나 게임. 아유, 뽑기 달고나 게임을 우리가 해보려고 해요, 현학 씨. 뽑기 한 번도 안 해본 거예요, 그럼?
그러니까 달고나는 먹어봤는데 달고나가 왜 게임인지는 제가 모르거든요.
이게 시각장애인들이 아예 안 하는 건가? 이거 달고나? 이거 그리는 거 안에 속 파내는 거.
그려요?
속에 있는 거 파내는 거요.
파요?
아, 아니 이게 현학 씨만 안 한 거예요? 아니면 시각장애인분들 다들 이렇게 보통 안 했던 거예요?
우리는 나 초등학교 때부터 그 맹학교 안에서 뭐, 너 뽑기 했어? 뭐 그거는 이렇게 뭐 옛날에 그 200원, 300원 이렇게 넣고 이렇게 돌리면은 그 작은 볼 안에 이렇게 뭐 나와가지고 야 반지다 뭐 이렇게 좋아하는 그 뽑기 말고는 뽑기라는 거는 놀이로 해본 적은 없는데.
아, 그러면 오늘 한번 해보죠.
네.
저는 또 지체장애인 팔이 불편한 것과 손이 불편했을 때 누가 더 뽑기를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거를 한번 따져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뽑기 주시죠. 오, 제작진에서 저희 뽑기 선택권을 가지고 왔어요.
뭐지? 아, 자 그럼 네가 먼저 골라.
아, 제가 골라볼까요? 네, 저는 이걸 하겠습니다. 이거 누구 따라한 거예요, 근데?
나 이정재요.
야, 이정재. <laughs> 그럼 나 공유해야지.
저는 이겁니다.
아, 저는 별이에요, 별. 세모 있어요? 다른 거 뭐 있나 볼까? 다른 거는 동그라미다. 이건 동그라미고 얘는 우산이네.
똥. 하지만 난 네모.
그래, 네모가 제일 쉽잖아. 네모가 제일 쉬운 거 맞죠?
오케이.
이거 아, 제가 근데 이 정도 페널티는 안고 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거 이기는 사람한테는 상품은 없어도 지는 사람한테 벌칙은 있죠. 벌칙 있습니까? 아, 벌칙이 있다니까.
네,
네, 열심히 성심성의껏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뽑기 주시겠습니까? 오, 한번 화면에 보여드릴까요?
아니 이게 근데 이게 실제로 오징어 게임에 나온 그
네, 들어주세요. 네, 조심해요.
그 사이즈의 그거예요?
그 유명한 그 대학로.
아, 그 가게.
네. 달고나를 직접 만들어주신 그 아저씨한테 사신 그거라는데요?
아, 진짜로? 이게 오리지널이다. 참가자 여러분 잘 왔다.
잠깐만, 근데 이게 네모가요.
네.
뭐 이게 이렇게 움푹 들어간 라인을 따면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걸 따라서 해야 돼요.
근데 이쑤시개는 왜 주는 거죠?
이쑤시개.
이거 달고나 먹고 이쑤시라고?
아니, 그래, 그럼 맘대로 해. 아니, 그렇게 해봐. 아니, 이거 이쑤시개 없이 이걸 떼낼 수 있어?
왜, 뭐죠? 네.
그러니까 아우, 내가 진짜 여러분 아 이거 바닥에 놔봐.
네.
바닥에 놓고 이쑤시개 잡아봐.
네. 네.
잡았지? 하고 여기를 이렇게 살살 긁어내는 거야, 형. 그리고 떼내는 거야, 이거를.
아.
이걸 떼내.
아.
아니, 내가 진짜 나 오늘 진짜 지면 너무 서럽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뭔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하면 되는 건가요?
콜 주세요, 하게.
잠깐만, 부서지는 소리 났는데?
오, 오, 아니, 아니, 나 진짜 밖에 들어. 아니.
잠깐만, 이거 조금씩 먹으면 되잖아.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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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렇게 잘려?
아니다.
말이 돼? 아니야.
맛있다. 네모지요.
<laughs> 뭘 따라하는 거야, 자꾸 이제.
이정재.
이정재 씨, 이정재 와서 고소하고 막.
어!
어? 뭐야, 뭐야? 어?
아니야.
뭐가 아니야?
<laughs> 아, 이걸 다시 제가 네모로 만들면 되는 거 아닌가요?
뭐가 아니야? 심판 이거 돼요? 아, 뭐야? 아니에요.
안 되겠어, 이거. 이빨로.
아니, 아니야, 이거 깨진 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이거 진짜 짱 무섭다. 아! 재도전! 고고!
아, 달아. 이제 난 먹진 못하겠고.
이걸 왜 먹냐고!
아, 이거 오징어 게임에서 이거 안 먹어요?
안 먹지.
더 쉬운 걸로 했다는 그런 소리 듣고 싶지 않기 때문에 공평하게 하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이연하게 만든 네모 보세요. 이거 재도전 안 하겠습니까, 이거?
아니, 일단 내가 배고파서 일단 먹었고 이제 진짜 할게요.
네. 여기는 그냥 원샷 해버렸어요.
아니, 오징어 게임에 무슨 모양으로 해?
오징어 게임이 거기서, 아, 거기 상징적인 무늬가 있어.
뭐?
우산 무늬가 있어, 거기.
오케이, 우산 도전. 내 생각에는 우리 둘 다 성공하기 힘들 것 같으니까 저는 조금 더 우산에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걸로.
아, 좋다, 좋다. 저희 사실 우산이 아까 우리 별 네모도 못했는데 우산 좀 자신 없었는데 그거 괜찮을까요? 심판?
네.
오케이. 허락받았어요.
오케이, 그러면 스타트 해주시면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근데 저는 드라마를 봤어요. 오징어 게임을 봤는데 거기에 필승 전략이 나오잖아요.
뭔데 뭐?
아, 이게 판을 들고 이 뒤를 혓바닥을 대는 거예요. 침을 발라. 침을 바르면은 이게 뭔가 옅어진단 말이야. 그래갖고 잘 뽀개져.
아, 그래?
무슨 말인지 알지?
그거 왜 안 해? 알면? 넌 하지 마. 난 할게.
아, 진짜로 한다고? 어이, 아우, 이거 진짜, 잠깐만, 아우, 뭐 하는 거야? 아니야. 아, 나 진짜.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저는 조금 혼자 해볼게요. 혼자 해보고 지금 네, 혼자 해보고 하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또.
맛있다 이렇게 먹어도. 이렇게 하면 되나 이게?
나 이거 하겠는데? 잠깐만. 이게 틈이 큰 데가 있어.
아, 오징어게임 보고 올걸.
아니, 형 지금 완전 오징어야. 그대로야. 지금 이정재 그 자체야. 형 지금 행동이 볼 필요 없어요. 현학 씨, 오징어 게임은 혹시 화면 해설이 되나요?
네, 있어요.
오징어 게임은 화면 해설이 되죠.
네.
오징어 게임은 화면 해설이
아마 이 장면이면은 뭐 이현학이 뽑기를 개처럼 핥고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은데. 네.
그렇게.
아, 그래서 이게 이 점선이 나올 때까지 핥는 건가요? 언제까지 핥아야 되는 거야 이거?
나 너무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근데 해낼게요. 아, 이거 진짜.
지금부터 제한 시간 3분 드리겠습니다.
뭐야 갑자기.
가만 있어봐. 나 이거 이제 배불렀어.
어?
시작하겠습니다. 3분 시작.
어? 나 분명히 빨았는데?
<laughs> 어디 빨았어?
이거 뭐지?
아, 어떡해. 아, 나 진짜 땀나 지금. <laughs>
야, 여기 손잡이냐 여기가?
여기 왜 이래? 뭐야? 여기 왜 이래? 아니야, 근데 나도 여기는 했어. <laughs> 나 여기. 그 손잡이 맞아요.
이게? 이거 여기 위네? 어? 뭐야, 그럼 잘 된 거잖아 지금.
<laughs>
오, 잘 된 거였네? 아, 이런.
아니, 나도 빨걸.
와! 아!
그래, 이렇게 된다니까.
예.
<laughs>
시간은 남았지만 게임 종료하겠습니다.
왜? 아니, 이거 누가 제가 이긴 거죠? 그래도 이 정도면.
자, 저는 우산.
뭐요? 지금 뭐 하세요?
우산이요, 우산.
잠깐만. 저도 우산이요. 그러면 이거 지금
우산이요. 아, 제 작품 좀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위에 이거 꼭지가 보이시죠? 이거 우산 위에 꼭지. 이게 살아있다. 우산에 위에 꼬다리가 없다면 비는 샌다.
여러분, 우리 현학 씨는 자, 지금 그렇게 자랑하는 꼬다리 저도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을 거고요. 그리고 현학 씨는 보면은 지금 왼쪽 오른쪽이 모두 다 잘려 나갔어요. 하지만 저는 오른쪽이 이렇게 깔끔하게 다 보존되어 있다는 거.
제 우산 다시 설명드릴게요.
저는 원래 우산을 오른쪽으로 쓰고 다닌다는 거.
이게 요즘에 우산이 이렇게
장애인들이 좀 어렵네. 이게 뽑기가 조금 이게 난이도가 있네요. 이게 네.
그럼 이건 무승부야?
이거는 무승부는 아닌데 한 게임을 그냥 더 해보자. 그래, 무승부로 하자. 둘 다 어차피 충돌이야, 형.
무승부? 이거 무승부 맞나요?
<laughs> 둘 다. 네.
네, 무승부 인정하겠습니다.
네. 다른 거 한 게임 더 해보죠.
알겠습니다.
네.
아, 속초하고 먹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먹어? 아니, 안 다냐?